싶고요. 그, 그, 저, 이건 개인적인 얘기인데 그 문근영 씨 그 쾌차하고 이렇게 건강하게 영화에 또 나타나 주신 거에 대해서 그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어, 그래서 이제 많이 덥기는 했는데 저희가 숲에서 촬영을 많이 해가지고 또 숲 안에서는 그늘도 지고 바람도 되게 상쾌한 바람들이 불어서 더위 때문에 고생하진 않았어요. 근데 벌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벌레 때문에 조금.
저는 거의 다 대학로에서 찍어서 <laughs> 네, 지금 집에 돌아가는 길이 엄청 더웠습니다.
저는 영화를 보셨다시피 특수분장을 많이 해야 되는 배역이라 <laughs> 영화 촬영 전부터 어, 그거를 본을 뜨고 하는 것 때문에 시간도 많이 보냈고, 영화 촬영할 때도 그 본 뜬 거를 가져와서 제 이렇게 몸에 씌워서 뭐야 분장도 해야 되고 이 나뭇가지도 막 꽂아야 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<laughs>
제가 김태훈 선배님을 너무 좋아하고 존경하는데 자꾸 <laughs> 제가 뭐라고 화내, 화내야 되고 <laughs> 또 뭐라고 해야 되고 하는 것들이 좀 마음은 편치만은 않았었고요. 네, 너무 좋았었던 기억이라 <laughs> 좀.
소설가인데 워드를 못 치는 대사가 있었어요.
그래서 긴 문장은 안 했습니다.
That's why we didn't have any.
저희가 사실 예산상 어려워서 그 태화 씨가 나무인간으로 변하는 장면에서 굉장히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태화 씨를 많이 괴롭혔습니다. 예, 태화 씨가 직접 이렇게 시체 분장을 하고 있어서 눈이 껌뻑이면은 제가 엔지 내고, 예, 숨도 못 쉬게 하고, 예.
시체 연기할 때요, 제가 뭘 좀 하려 그러면 엔지고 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앉아있으면 오케이를 사인을 <laughs> 많이 받았습니다.
사실 그 우리나라에 사실 있는 말이잖아요. 뇌사 상태의 그런 인간을 식, 코마 상태를 식물 인간이라고 하는데 왜 그런 말을 쓸까? 그런 시나리오를 쓰다가 마돈나 시나리오를 쓰다가 어 그러면 이 여, 여자 그때 그러니까 이 여자를 나무로 만들려는 엔딩이 바로 그 마돈나의 그 미나라는 인물에서부터 엉뚱하게 사실 식물이라는 단, 식물 인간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고 구상을 했습니다.
어, 촬영하면서 내내 좀 그런 고민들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어, 재현이가 굉장히 비현실적인 캐릭터이잖아요. 근데 과연 한 사람의 인간의 어떤 인생을 현실적이다, 비현실적이다라고 규정할 수 있는 건 어디에서 오는 걸까라는 고민이 들더라고요. 왜냐하면 재현이가 처한 상황은 너무나 진실한 현실이었기 때문에 현실적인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어떤 다수에 의한 시선에서는 굉장히 비현실적으로 보일 수도 있겠다. 그래서 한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어떤 규정을 짓는다는 게 어, 무엇일까라는 생각과 함께 어떤 다수에 의해서 어, 규정되고 뭔가 다른 평가를 받게 되는 어떤 소수에 대한 이야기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네.